견우와 직녀. 옛날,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에 예쁜 공주가 살았어요. 공주는 얼굴도 예뻤지만 배를 잘 짜서 사람들은 그녀를 직녀라고 불렀어요. 직녀는 커서 소를 먹이는 견우라는 젊은이와 결혼을 했어요. 그런데 한 달, 두 달 세월이 흐를수록 문제가 생겼어요. 둘이는 날마다 놀기만 하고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. 견우님, 배는 내일 짜도 되니까 우리 놀러 가요. 그래요. 소는 제멋대로 풀을 먹게 내버려 두죠 뭐. 직녀는 더 이상 배를 짜지 않았고 견우도 더 이상 소를 먹이지 않았지요. 하루는 견우가 기르던 소가 하늘나라 꽃밭과 곡식을 마구 밟아버렸어요. 마침내 임금님은 몹시 화가 났어요. 너희 둘은 당장 이곳을 떠나라. 견우는 동쪽, 직녀는 서쪽으로 가서 살아라. 그리고 일 년에 단 한 번 칠월 칠석날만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겠다. 임금님, 다시는 게으름 피우지 않겠습니다. 아버님, 저도 다시는 배 짜는 일을 미루지 않을게요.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견우와 직녀는 울면서 용서를 빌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. 둘은 먼 곳으로 따로따로 헤어졌어요. 일 년 후 드디어 칠월 칠석날이 되었어요. 견우는 동쪽에서, 직녀는 서쪽에서 먼 길을 열심히 달려왔어요. 견우님! 직녀님! 그러나 두 사람 사이에는 은하수라는 큰 강이 흐르고 있었어요. 이걸 어쩌지? 어떻게? 두 사람은 발을 동동 구르며 눈물을 흘렸어요. 하루, 이틀, 사흘. 둘의 눈물은 비가 되어 이 세상을 흠뻑 적셨어요. 그러자 땅은 온통 물난리가 났어요. 까! 까! 이러다간 땅 위에 동물 식구들이 모두 떠내려가겠다. 땅에 사는 동물들은 한 방법을 생각해냈어요.
까치와 까마귀들이 하늘로 올라가 서로 서로 머리를 잇대어 긴 다리를 만든 것이죠. 견우님, 직녀님, 어서 다리를 건너세요. 드디어 견우와 직녀는 새들의 머리를 딛고 은하수를 건너 서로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. 이제 더 이상 들은 눈물을 흘리지 않았고 큰 비도 오지 않게 되었어요. 오늘날 칠월 칠석날에 가끔 내리는 비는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 반가워서 흘리는 눈물이랍니다.